유머 감각이 없어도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사람은 되게 디테일한 것도 잘 기억하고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의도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얘기를 하면 듣는 사람 저것도 들었어? 내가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네?
음.
하면서 주의를 기울이거든요.
음.
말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남의 얘기를 다 잘 듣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기술이 모자라서 안 된다기보다는 일단은 듣는 그 태도나 어떤 그 주의를 기울이는 정도? 마음의 정도가 출발인 것 같아요.
음.
그 리액션을 잘하는 게 정말 대화에 엄청 훌륭한 기술인 것 같아요. 잘 듣고 있다는 표시기도 하고 너의 의견을 응원한다는 뜻이기도 하고, 잘 지켜보다 보면은 리액션을 잘하는 사람의 말은 사람들도 잘 듣는데 리액션 안 하고 딴짓하는 사람의 얘기는 또 사람들이 비슷한 리액션들을 하고 있게 되더라고요.
맞아요. 음. 음. 음.
관찰할 기회가 있으면 좀 보시면 뭐 언제나 상황이 다 딱 들어맞는 건 아니지만 확실히 잘 듣는 사람들은 듣기만 잘 하는 게 아니고 태도 자체가 존중이 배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안 듣는 사람이 얘기할 때는 사람들이 안 듣고 그렇더라고요.
음.
한동안 제가 유심히 관찰을 했던 적이 있는데 되게 신기하다는 생각을
어.
음.
했어요. 여러분들이 다른 사람이 내 얘기를 만약에 좀 재밌게 들어주고 리액션을 잘해줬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나 욕심이 있는 분 있잖아요. 그러면 나도 다른 사람한테 아, 이런 리액션 받았으면 좋겠다 하는 거를 해보시다 보면은 다른 사람이 그렇게 하고 있고 어떤 포인트에서 아, 리액션이 하고 싶다 그런 감각이 또 생기기 때문에 내가 말할 때도 다른 사람의 리액션을 좀 잘 이끌어내거나 이런 리액션이 오겠구나 하는 감이 생겨요.
음. 음.
근데 이제 약간 그 소셜 스킬이라 그러나 대화의 기술이 떨어지시는 분 중에는 아, 다른 사람이 내 얘기 너무 재미없어서 안 듣는 것 같아요 그러는데 그 사람이 듣는 태도 자체도 문제가 있을 수가 있어요. 그 사람이 내 얘기가 어떻게 먹힐까만 생각하느라고 남의 얘기를 안 듣는 경향들이 있어요.
아.
음.
근데 잘 듣는 사람의 얘기는 호소력이 있어요. 말을 잘 못해도 재미가 있고.
음.
음.
유머 감각이 없어도 남의 얘기를 잘 듣는 사람은 되게 디테일한 것도 잘 기억하고 이 사람이 무슨 얘기를 하는지 의도에 대해서 명확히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이 얘기를 하면 듣는 사람 저것도 들었어? 내가 무슨
음.
음.
얘기를 하는지 아네? 하면서 주의를 기울이거든요.
음.
말이 없는 사람이라고 해서 남의 얘기를 다 잘 듣는 게 아니거든요.
음.
Hearing과 리스닝의 차이 같은 거예요?
<laughs>
네네네.
음.
내 말을 누군가가 주의 깊게 듣지 않는다면 분명히 그건 그 사람이 그렇게 안 하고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.
음.
음.
초조해가지고 딴 생각을 하거나 다음에 내 차례인데 나는 무슨 말을 하지? 오늘은 이 얘기 하고 싶었는데 나 이 얘기 애들이 안 좋아할 것 같은데 여기에만 집중하느라고 남의 얘기를 안 듣는 거죠.
음.
음. 그러다 보면은 그 맥락에 맞지 않는 말을 해서 상대가 안 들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
네. <laughs> 네네.
음.
드네요.
이렇게 치고 들어가야 되는데 남의 말을 잘 듣지 않으면은 그 치는 포인트를
아.
맞아.
적절하게 맞추기가 어려워요.
음.
근데 막 치고 들어가려고만 하다 보니까 그게 안 되고, 근데 이제 나이 든 어르신들은 또 어르신들 동창회 가면은 다 자기 말만 하는데 대화가 돼요.
아유, 어, 맞아.
그 정도 되면 괜찮아요. 남의 말을 다 안 들어도 오케이 되는 관계는 그 정도 된 어른 대화가 되는 게 너무 신기해요.
아, 네.
다 자기 말하고 거의 서서 얘기하는 것처럼 <laughs> 얘기하는데.
예.
근데 이제 우리는 세대도 다르고 사람들이 재미가 없으면 친구 얘기도 안 듣는 그런 세대이기
음.
음.
때문에 우리가 그거를 유머 감각을 막 너무 높이고 그 기술이 모자라서 안 된다기보다는 저는 일단은 듣는 그 태도나 어떤 그 주의를 기울이는 정도, 마음의 정도가 출발인 것 같아요. 거기까지 왜 얘기가 갔네요. <laughs> 막 가네요.
멀리 갔어.
네, 멀리 갔어요.
<laughs>